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도 일단처럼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
저 덕선의 외로운 감동 그가 정말 내 운명이다. 아니 밀어내고 돌아서내고. 감사합니다.
찾기 한양서 찾기 찾기
한양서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신나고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꺼내주세요. 후후! 뭐 하시는? 갈까요? 시작해볼게요. 시작! 5, 4, 3, 2, 1. 우측이요. 시작. 5, 4, 3, 2, 1. 네, 좌측입니다. 5, 4, 3, 2, 1. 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중하게 찍어주신 사진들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요. 예매하신 예매처 사이트 관극 후기라던가 블로그, SNS. 여러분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죠?
네!
11분 정도 하시네요. 네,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로 샵 김종욱 찾기, 샵 저희 배우들 이름 태그해서 게시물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15만원 상당의 좋아요와 댓글로 보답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남은 하루 돌아가시는 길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마무리 인사 드려볼까요, 여러분? 네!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